59번 JPG 파일을 열어본 모습입니다. 이전 강좌들에서 이미지를 빨리 선택하는 도구로서 Select의 Color Range 명령을 적용할 수 있다라고 했었는데요. 이곳에서 원하는 색감을 하나 선택을 하고 이 fuzziness 수치를 올려서 이렇게 빨리 원하는 영역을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을 한번 공부를 했었었고요. Control D를 눌러서 선택 영역을 해제하겠습니다. 이미지의 색을 빠르게 수정하는 용도로서 이 Hue Saturation 옵션을 적용해 봤었습니다. 그래서 빠르게 색감을 바꿀 수 있고 이 Saturation을 적용해서 채도를 높이거나 낮출 수 있고 밝기 조정을 할 수가 있었죠. 이러한 Color Range와 이 Hue Saturation 옵션이 합쳐진 것이 바로 이 Replace Color라는 명령인데요. 일단 Delete 눌러서 이 layer를 지우시고요. Replace Color는 이 이미지 메뉴의 Adjustment 옵션 중에서 아래쪽에 Replace Color라는 옵션이 있습니다. 이것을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Replace Color 상자가 나타나고요. 지금 커서를 이쪽에 가져가시면 이 스포이드 tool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색감인지 이 색감인지 여러분이 어떤 그 색 변경을 위한 그 요소를 찍으시면 되는데요. 저는 한 요 정도 느낌으로 포커스를 맞춰줬고요. Fuzziness 수치가 어느 정도 올라가 있어야지 요 전체적인 어떤 이불보가 이 색상 보정의 대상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한 130 정도의 수치로 설정을 하고 hue 부분을 한번 슬라이더로 움직여 보겠습니다. 설정된 내용이 그대로 원하는 색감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고요. 이렇게 슬라이더를 조정을 하다 보니까 너무 원색 느낌이 강해서 현실에 없을 법한 느낌이 나왔는데요. 이런 경우 saturation을 조금 줄여주시면 기존 어떤 이불보와 좀 어울리는 어떤 그런 색감으로 변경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색감을 참조해서 좀 더 어울리는 색을 좀 더 찾아보시고요. 한 요 정도 느낌이 괜찮다라고 판단이 드시면 여기서 OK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한 번에 색 보정 영역을 선택하고 손쉽게 색을 변경시키는 Replace Color 명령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